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로리스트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꽃 관련된 책들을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중에 너무 다양한 책들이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어떤 책들이 나한테 더 도움이 될지 좀 선택하기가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 그리고 읽어본 책들 중에서 좋았던 것들 위주로 뽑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릴 책들을 이렇게 책장에서 꺼내와 봤는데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책은 장은옥님 저서의 플로리스트를 위한 절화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이제 막 꽃을 배우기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이제 플라워샵에서 일을 할 때 정말 실제로 많이 쓰는 그런 실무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 그런 꽃들이 잘 추려져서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꽃 이름이 잘 외워지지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 책의 안쪽 내용을 보시면 큰 이미지가 나와 있고 옆쪽에는 이제 디테일한 이미지와 함께 이 꽃에 대한 간단한 설명들, 그리고 꽃시장에서 유통될 때 한 단 안에 몇 대가 들어있는지까지 보실 수 있고 그 절화의 수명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꽃에 대한 정보가 아직 부족하신 분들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 책은 또 플로리스트를 위한 절화 이야기 그리고 절지 절엽 이야기 이렇게 두 권이 세트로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두 권을 다 구매를 하셔서 세트로 읽어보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박진두님 저서의 I am a Florist Cut Flower 인데요. 이 책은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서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휴대하기가 굉장히 편한데 이 책도 앞서 소개해드린 절화 이야기랑 마찬가지로 꽃 사전책, 절화 사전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얘도 마찬가지로 컷 그린, 그린 소재 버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두 권으로 나누어져서 나와 있고요. 이 책의 구성은 이제 식물명에 따라서 알파벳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절화 이야기보다는 좀 더 다양하게 많은 꽃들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신품종이라든지 새로 나온 꽃이라든지 개량종들의 꽃들도 이 책에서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책의 또 다른 장점은 꽃의 자연에서의 개화 시기 그리고 꽃시장에서 유통되는 시기가 따로 구분이 돼서 나와 있어서 꽃시장에서 직접 꽃을 구매해야 하는 저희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정보가 들어있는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김알바님 저서의 소재일기라는 책인데요. 김알바님은 고속터미널 꽃시장 호남 소재의 사장님이신데요. 이미 좀 인스타그램 상에서도 유명하시죠. 매번 입고되는 소재들을 사진이랑 설명 이렇게 같이 업로드를 해주셔서 굉장히 많은 팔로워를 가지고 계신데, 이렇게 인스타그램 피드도 이렇게 책 뒤편에 이미지가 나와 있죠. 이 책은 소재집 사장님이 쓰신 책인 만큼 꽃이 아닌 그린 소재들만 담긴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 표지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좀 촬영한 사진들이 굉장히 예쁘고 감성적인 이미지들로 가득가득합니다. 안쪽에 나와 있는 이미지들도 마찬가지로 다 너무너무 예뻐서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책이었고요. 제가 알지 못했던 그런 소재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꽃시장에서 있었던 에피소드들까지 적어주셔서 굉장히 재밌게 시간 가는 줄 모르면서 읽었던 책이고요. 도움도 많이 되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 꽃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꽃에 평소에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읽으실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모순복 장은옥님 저서의 화훼장식 문화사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서양이랑 우리나라의 화훼장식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구매하게 된 건 아무래도 우리나라 화훼장식 문화가 잘 알려져 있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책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좀 찾아보다가 이제 관심이 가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개인적으로 플로리스트한테는 실무적인 부분이나 디자인 능력도 중요하지만 역사에 대한 공부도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역사에 대한 공부를 한 뒤로 좀 더 폭넓은 디자인을 할 수 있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추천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안쪽을 보시면 선사시대부터 그리스 로마 시대, 르네상스 시대, 그리고 우리나라 삼국시대, 조선시대 이렇게 시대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어렵지 않게 설명이 되어 있다 보니까 편하게 좀 공부를 하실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소영님 저서의 식물의 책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쓰신 이소영님은 식물 세밀화를 그리시는 화가분이신데요. 원래 네이버 팟캐스트에서 식물 이야기를 좀 연재를 하시다가 그게 인기가 많아져서 책으로 담게 되셨다고 하는데요. 책의 내용을 보시면 우리가 길가에서 좀 흔하게 볼 수 있었던 그런 식물들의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 식물들이 어떻게 그런 이름을 갖게 됐는지, 어디서 왔는지 대한 그런 숨겨진 이야기들을 재밌게 풀어내셨는데요. 식물 세밀화가 분이 이제 쓰신 책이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너무 예쁘고 아기자기한 식물 세밀화들이 있어서 그것들을 보는 재미도 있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이 책도 제가 재밌게 읽었고 또 도움이 됐던 책이다 보니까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가지고 있는 플라워 매거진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꽃 잡지 같은 경우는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제가 거의 웬만한 것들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종류를 쭉 보시면 이렇게 세이플로리라고 하는 잡지가 있고요. 그리고 월간 플레르 잡지, 그리고 월간 플로리스트, 그리고 월간 플로라가 있습니다. 꽃 잡지 같은 경우는 업계의 다양한 정보들을 좀 얻기 위해서 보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각종 전시 정보부터 자격증 정보라든지 협회 정보들, 그리고 화훼 작가분들 그런 작품들을 좀 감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막 플로리스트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양한 정보를 얻기 위한 그런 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한 종류의 잡지를 정기 구독을 하시는 것보다는 좀 다양하게 매월 구매를 하셔서 다르게 구매하셔서 보시다가 내가 더 마음에 드는, 나랑 더 잘 맞는 잡지를 구독을 해서 읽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또 꽃 잡지를 보시면서 디자인 쪽으로 또 많은 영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 중에서 총 6권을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목소리가 나오는 영상을 찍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하기도 하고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다음 영상에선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 안녕! 안녕!